아이가 처음으로 초등학교에 입학한 순간은 부모님 입장에선 어쩌면 감동적인 모습일 것입니다. 아이가 부모님의 보호를 떠나 스스로 대인관계를 형성하고 객관화된 사회에 적응을 시작하는 모습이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어떤 부모님은 아이의 초등학교 입학식 때 그 모습이 대견해서 눈물을 흘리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런 감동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흐릿해져 갑니다. 바로 성적 때문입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아이가 학교에서 배워온 동요를 부르거나 춤을 추는 모습을 보기만 해도 마냥 행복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학년이 점점 올라가면서 고학년이 되면 성적에 대한 압박을 받게 되죠. 마냥 웃음 짓던 아이의 얼굴에는 짜증이 묻어나고 엄마의 마음에는 불안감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다른 집 아이들은 공부를 알아서 잘하는 것 같고 다른 집 엄마들은 아이 공부에 대해 나름의 방법을 세워놓은 것이 분명한 자신 있는 모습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엄마들 모임에서는 항상 아이들 공부가 화제가 되고 공부 잘하는 아이의 엄마는 참 당당하게 보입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 엄마의 말에는 뭔가 믿음이 가고 공부 잘하는 아이가 하는 방법대로만 하면 내 아이도 공부 잘하는 아이가 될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기 전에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는 왜 공부를 해야 할까요? 학교에서는 마냥 춤과 노래만 가르쳐주고 친구들과 제잘제잘거리며 놀기만 하면 참 좋겠는데 왜 삶에 별 도움이 될 것 같지도 않은 미적분을 배워야 하고 마찰계수를 계산해야 하고 관동별곡을 이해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 질문은 사실 부모님도 대답을 내놓기 어려울 겁니다. 그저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 좋은 직장을 갖기 위해서 정도의 대답 외에는 뭐가 있을까요? 학생의 마땅한 도리인 공부를 열심히 하여 자아를 성취하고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견지하기 위해서 라는 대답은 그 말을 하는 자신도 믿지 못하는 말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질문에는 반드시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필요성도 못 느끼는 그 어려운 공부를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무려 십이 년간이나 무작정 해야 한다는 것은 목적지를 정하지 못한 채 망망대해를 떠도는 난민의 처지와 다를 바 없거든요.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도대체 우리 아이들은 왜 공부를 해야 할까요? 공부가 재미있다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또 공부가 세상에서 제일 쉬웠다는 사람은 공부 이외에는 해본 것이 거의 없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만큼 공부란 어렵고 재미도 없는 험난한 과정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과정을 잘 겪은 사람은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성공할 확률이 높죠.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라고 하기엔 뭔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공부란 지식의 체계를 쌓아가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미적분은 일상생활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진 않지만 그것을 공부하는 동안 머릿속에는 체계적인 논리가 자리 잡게 됩니다. 이렇게 자리 잡은 논리는 일의 순서를 정하거나 글을 쓰거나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거나 등등 일상생활의 많은 부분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최종적으로 원하는 것은 아이가 학교에서 일 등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이가 사회에 나아갔을 때 자신의 몫을 다하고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반드시 공부를 해야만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공부를 수행하는 과정을 통해 머릿속으로는 지식의 체계를 잡고 또 해야 하는 것은 반드시 해내는 책임감을 익히고 어려운 순간을 견디어내는 인내력을 키우는 것이 공부를 해야 하는 근본적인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에서 도망치지 않는 어른이 되는 길을 공부를 하면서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인류가 살아온 매 시대마다 어려움은 항상 존재했어요. 그 어려움을 극복해온 방식 그대로 우리 아이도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공부를 해야만 합니다. 공부를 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직업은 거의 없기도 하고요. 우리 아이들이 넘사벽 수준인 공부에 좌절하면서도 피하지 않고 자기주도 학습을 통해 어려움을 해결해 나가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바로 공부의 목적입니다. 이런 공부 자세가 버릇처럼 된다면 우리 아이는 스카이에 진학하지 않더라도 부모의 바램처럼 분명히 자신의 몫을 다하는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